아따 아따. 자, 한 번 더 박수!
언제까지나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사람을 넌 대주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살아온 여자의 슬픈 이야기. 차라리 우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채 지나쳐버릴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좋다. 수많은 밤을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이 나를 전하지도 못하고 먼 발치에서 기다리며 살아온 남자의 슬픈 이야기. 차라리 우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채 지나쳐버릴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안녕하세요. 꾸러기팀 막내 까꿍이에요. 아이고, 오늘이 드디어 여기 백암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아쉬워요? 어? 별로 안 아쉬운가 봐요. 저희가 이 위쪽으로 올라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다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까꿍까꿍. 가방이에요? 네, 제 가방이에요? 음이야? 나 학교 다니라고? 응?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에 돈 많이 벌으라고 이렇게 큰 가방 주시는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유. 근데 이 가방이 언제 채운대? 응? 아이고, 까꿍이도 이렇게 선물 받을 때가 있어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까꿍. 근데 둘이 거래처예요? 어? 거래처예요? 근데 부부는 닮는다고 하더니 진짜 닮나 봐요. 닮았어요. 아휴, 까꿍이가 아직 시집을 한 번도 못 가봐갖고 나도 시집 한번 가서 새끼 한번 낳아보는 게 맞는 건데 난 안 갈 거예요. 우리 버드리 언니처럼 혼자 살 거네. 장구랑 결혼했어요. 나도. 그럼 부부를 새끼로 낳아야 되나? <laughs> 자, 아이고. 그래서 목소리가 많이 이렇게 쉬었어요. 내가 노래하다가 목소리가 가는 게 아니라 물건 팔다가 엿 팔다가 여러분들이 그냥 쑥쑥 사주면 까꿍이가 소리 지를 일이 없는데 그냥 멀뚱멀뚱 가만히 그냥 눈만 깜빡깜빡거리고 계시니까 그 앞에 가갖고 필요한 거 없으세요? 엿 드세요? 이렇게 소리 지르다가 내가 목소리가 이렇게 쉬었네. 어머나, 아유, 주말은 주말인가 봐요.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감사합니다. 옷 감사합니다. 까꿍. 저희가 여기 오늘 철거를 해서 짐을 다 싸가지고 이따가 새벽에 무주로 가요. 내일부터는 또 무주에서 일주일 동안 행사를 하니까 여기서 아쉬운 분들은 무주까지 쫓아오세요. 아셨죠? 예? 어머나, 감사합니다. 그러네요. 까꿍 까꿍. 우리 같이 배 탄 사이예요. 한 배 탄 사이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 되네. 응. 자, 예. 우리 공덕이 오라버니 형부, 민들레 언니 신랑이잖아. 감사합니다. 까꿍. 사랑님. 오라버니 들레 언니 좀 빨리 데리고 가면 안 될까? 밤마다 나를 괴롭혀갖고 내가 잠을 못 자요. 오라고 해? 응. 응. 들레 언니한테 두들겨 맞을라. 자, 제가 첫 곡을 부른 거는 몰랐네요. 어제 저한테 큰 돈을 주신 분이 계신데 신청을 하셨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갖고 그냥 까먹고 지나가갖고 죄송한 마음에 첫 곡으로 몰랐네 한번 불러봤어요. 자, 이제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뮤직 큐! 좋다! 써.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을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세 번을 감기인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자, 리듬 박수 한번 쳐볼까요? 하나, 둘, 저 뒤에도 한번 따라해봐. 하나, 둘, 잘한다. 네. 영혼의 사랑인가 숨이 막혀오네요. 망가진 내 모습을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세 번의 향기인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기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기 다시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성가는 우리 릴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릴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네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나 없이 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이 노래 몰라요? 릴리리 맘보 릴리리 맘보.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릴리리 야릴리리 릴리리 맘보. 성가는 우리 릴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릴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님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남 없이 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릴리리 야리리리 릴리리 맘보 릴리리 야리리리 릴리리 맘보. 신나는 거 달랬더니 릴리리 맘보 주고 있네. 응. <laughs> 까꿍이는 뒤에서 노래를 주는 대로 불러요. 아직 초보라 내가 막 순서를 막 해갖고서는 이렇게 딱 갖다 줘야 되는데 아직 그것까지는 안 되네. 그래서 우리 무림이 오빠가 선택해주는 걸로만. 얼른 앉으세요. 응. 자리가 없어요. 어머나, 우리 형부예요. 이게 뭐예요? 나 오늘 생일이에요. 어? 아유, 이게 뭐예요? 예? 어머나, 예쁜, 예쁜 핀이네요. 어머나, 아유, 아유, 돈까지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땡겨봐. 이거, 잠깐만요. 우선 핀을 좀 보고. 나 예뻐요? 나 예뻐? 아니, 자랑하고 싶어서. 에, 여기 거울 없나? 거울. 어? 예뻐요? 나 예뻐요? 미친 여자 같아요? 어? 딱 눈빛이 그러네. 응, 오라버니 나 예뻐요? 응, 예뻐? 그럼 나 이렇게 꽂고 할까요? 응, 나 이렇게 꽂고 해?
아니, 두 개만.
두 개만? 그럼 언니가 예쁜 것만 빼줘봐요. 이거 빼고. 어? 어? 아니, 그냥 해줘요. 어. 나는 안 예뻐도 되네. 어. 난 이쁜 거랑은 거리가 멀어요. 어. 어? 끝났어요. 잠깐만요. 에이, 나도 이런 거 받아볼 때가 있네요. 내가 맨날 우리 들레 언니랑 버드리 언니랑 에이, 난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네. 응. 이건 또 형부! 나랑 결혼해요! 나한테 지금 청혼한 거예요? 어머나. 잠깐만 기다려 봐봐. 우리 삘 오빠가 이런 귀금속 킬러거든요. 그래서 버드리 언니 것도 하나씩 하나씩 다 훔쳐가요. 그래갖고 우리 언니가 맨날 뒷목을 잡네. 내 것까지 가져가려고? 어. 아, 진짜 결혼해야겠다. 이거 반지 받으면 결혼하는 거 맞죠? 어? 맞죠? 형부, 나 9월 9일날 집에 가요. 응. 그때 신혼여행 가요 우리. 어디 갔어요? 감사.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응. 나 이거 좀 도와주면 안 돼? 나 이거 어떡해? 나 오늘 생일인가? 언니 나 시집 갔어. 나 결혼 반지 받았잖아. 그래가지고 어디 우리 형님이야. 형님. 응. 형부가 나랑 형부한테 시집 가. 어. 이게 도금이잖아. 난 진짜요. 어쩌네. 진짜 벼룩에 간을 빼먹으라. 주면 안 된다잖아. 그러지 마. 우리가 그지는 그지인가 봐요. 그지가 그지 걸 뺏어가네. 어찌라고. 선물은 주는 거 아니에요? 아, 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나만 가져야 돼요? 들었지 오빠? 이건 까꿍이만 가져야 된다네. 자, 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예. 제가 아, 진짜 그지 같잖아. 빨리 들어가. 응, 알겠어요. 응. 제가 마이크 잡은 지 1년이 됐어요. 1년이 돼서 처음부터 제가 처음 마이크 잡을 때 뒤에서 많이 울고 그랬거든요. 성격이 막 앞에서 싫은 소리 못하고 막 그러는 성격이었는데 이렇게 간이 이만큼 커져갖고 자신 있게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그게 다 여러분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간이 커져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고 저를 아껴주시는 언니하고 형부가 이렇게 소중한 큰 돈을 쓰셔서 이렇게 애정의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내가 진짜 이거 1년 동안 하면서 짐 싸갖고 집구석으로 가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우리 들레 언니랑 같이 짐을 쌌다가 풀렀다가 쌌다가 풀렀다가 이걸 몇 번을 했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잘 참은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많이 노력하는 까꿍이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자, 우리 형부가 좋아하는 노래 사랑 반 눈물 반 한 곡 올려드릴게요. 형부 사랑해요. 자, 뮤직 큐. 이거 다음에 사랑해. 헤 좋다. 헤. 사랑 반 눈물 반 인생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사랑을 가슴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 늙어도는 사랑만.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주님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만 눈물만.
사랑 눈물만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누가 아름다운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봄의 날처럼 부서진 옛사랑을 가슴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을 또 애원한 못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도 내 마음 알까? 지리뱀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만 눈물만 밤하늘의 저 별들도 내 마음 알까? 지리뱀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만 눈물만 사랑만 눈물만. 잘했어요. 진해성님의 사랑 반 눈물 반이었어요. 정말 잘생기신 분이 노래도 어쩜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까꿍. 열심히 살게요. 까꿍. 아휴, 근데 여 뒤쪽에는 뭐 자요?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까꿍. 여기 뒤쪽 우리 엄마들 막 박수 세 번 시작! 뭔 놈의 집구석이 그냥 대꾸도 없고 반응도 없고 그럴 것 같으면 집구석에서 그냥 드라마나 보지 못하러 나왔어요. 같이 주고받고 같이 즐겨야 되네. 우리 엄마들 박수 세 번 시작! 아구 잘하네. 이렇게 잘하시면서 왜 안 해요? 응. 뭐라고요 언니? 응, 그치? 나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엄마들 혈액순환 잘 되라고. 어? 이럴 때 나와서 박수 쳐보지 언제 박수 쳐본대? 그 엄마들이 아는 노래를 안 불러서 그런가? 어?
엄마, 옛날 노래만 들으면 고기에 딱 멈춰요. 근데 요즘 이렇게 신곡 나오는 걸 자꾸 들어야 새로운 노래도 알 수 있지. 맞죠? 어, 내가 귀를 즐겁게 해드리는 거네. 네? 어머나, 감사합니다. 까꿍 고맙습니다. 아이고, 열심히 살게요. 까꿍 까꿍 고맙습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까꿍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자, 우리 언니 오빠들은 우리 버드리 언니가 엄청 신나게 해주잖아요. 까꿍이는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 재롱을 피면서 흐뭇한 미소 한번 지게 해드리는 게 까꿍이 목표예요. 어머나, 아이고.